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스민 샘박의 여황제 카드에 대한 타로 조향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법 같은 자스민 샘박꽃이 주인공인 특별한 타로 카드의 이야기를 펼쳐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자스민 샘박은 단순한 꽃이 아닌 신비한 힘을 지닌 주술사입니다. 오랜 옛날 숲속 깊은 곳에 자스민 샘박꽃이 피어나는 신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모든 꽃들이 모여 조언을 구하고 자신의 운명을 탐색하는 장소였죠. 자스민 샘박꽃은 그들의 지혜로운 조언자였습니다. 어느 날 숲속의 꽃들 사이에 혼란이 생겼습니다. 변화의 바람이 불며 모든 꽃들이 자신의 운명에 대해 불안해하기 시작했죠. 그때 자스민 샘박은 그들 앞에 나타나 향기로운 마법을 펼쳤습니다. 그의 향기는 숲속에 퍼지며 모든 꽃들에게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자스민 샘박은 그들에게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변화는 성장의 일부이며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시간에 따라 피어나야 한다고 조언하였습니다. 이제 자스민 샘박 타로 카드를 통해 그의 지혜와 향기가 당신의 삶에도 퍼져나가길 바랍니다. 당신이 어떤 변화와 도전에 직면하더라도 자스민 샘박의 향기처럼 흔들림 없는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